이번 단원 성취 기준에서 오늘 만날 인물은 누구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땅 넓히는 것이 취미인 부동산, 아니 우리 민족 정복 끝판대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여긴 어딜까요? 현재는 중국 영토이지만 과거에는 우리 땅이었던 집안시라는 곳인데요. 이곳에 바로 어마어마한 비석이 있습니다. 크기가 장난이 아닌데요. 무려 높이 6m, 너비는 가장 넓은 곳이 2m라고 합니다. 선생님의 키가 2m가 조금 안되니 이 비석의 너비와 거의 비슷. 비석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비석 주인공의 아들인 장수왕이 아버지의 업적을 새겨 그의 무덤에 비석으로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말을 타고 만주벌판을 달리는 것이 취미인 남, 영토를 넓히는데 귀신 같은 능력을 타고난 부동사업 정복군주 광개토대왕입니다. 얼마나 대단하냐면 왕중왕 대왕이라는 칭호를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영락이라는 연호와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오리지널 명칭은 국강상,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인데요. 이름을 분석해보면 이분의 특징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국강상은 무덤이 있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광개토경은 그의 업적을 말하고요. 평안은 말 그대로 백성을 평화롭게 하였다는 의미입니다. 호태왕은 왕중의 왕, 세계 최고 우주 끝판왕이라는 고구려 시대의 왕의 호칭이었습니다. 광개토경이라는 업적이 무슨 업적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넓을 광, 열다 개, 영토의 토, 경계의 경자가 합쳐진 말로서 나라의 영토와 경계를 겁나게 넓히다 라는 의미를 뜻합니다. 선생님은 수업을 매우 잘해서 나중에 광개토대왕처럼 이름을 정수업으로 하지만 광개토대왕이 태어나기 전 고구려는 위기 속에서 비틀거리고 있었는데요. 광개토대왕의 할아버지인 고국원왕 때 선비족이 세운 연나라 모용씨가 침략해서 선왕 미천왕의 무덤을 파헤치고 왕의 어머니를 납치합니다. 백제를 영양군 삼아 다시 재기를 노리던 고국원왕은 미스터 백제 flex 근초고왕과 경쟁에서 패하게 되고 평양성을 침공한 백제군에게 전사를 하고 말죠. 이쯤 되면 고구려가 사라지나 싶을 찰나 하늘은 고구려를 버리지 않습니다. 고국원왕의 아들 소수림왕이 시들시들한 고구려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기 시작하는데요. 인재를 기르기 위해 수도에 태학을 설치하고 왕권 강화를 위해 불교를 수용합니다. 율령이라는 통치제도를 도입하여 다시 도약할 기틀을 마련하죠. 파릇해진 고구려에 광개토대왕이 뿌려지니 고구려는 리즈, 아니 말 그대로 대고구려 시대를 맞이합니다. 이때 광개토대왕의 나이 고작 18세였습니다. 복수의 시작! 할아버지 고국원왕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백제부터 정벌을 시작하는데요. 무려 58개 성과 700여 촌의 촌락을 점령하는 엄청난 포스를 18세 때부터 뿜뿜하게 됩니다. 결국 당시 백제 아신왕은 소복을 입고 나와 평생 고구려의 신하가 되기로 맹세합니다. 담덕의 복수 1편이 멋지게 성공하게 되는 것이죠. 남쪽 지방을 정벌한 고구려는 북쪽 경계에 맞닿아 있던 거란, 숙신 등을 정벌하여 그간 포로가 되었던 고구려 백성 1만여 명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광개토대왕의 철갑을 두른 개마무사는 동분서주하는데요. 백제가 가야, 왜와 힘을 합쳐 신라를 침공하자 5만 군사로 다시 남쪽을 평정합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물론 백제 외 연합군도 모래성처럼 격퇴하고 있고 가야에서 가장 큰 나라였던 금관가야도 힘을 잃게 됩니다. 신라는 이후 고구려에게 100년간 보호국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고국원왕을 원한에 사무치게 했던 모용씨의 후예 후연이 이때를 틈타 공격을 해오는데요. 결과는 뻔하겠죠? 고구려의 막강한 군사력으로 모용희의 후연군을 줄행랑치게 만듭니다. 국력을 낭비한 후연은 곧 멸망하고 고구려의 인물 고운이 북연이라는 나라를 건국합니다.
안녕하세요.
북연은 당연히 고구려의 사생팬, 아니 사이좋은 우호국가가 됩니다. 이제 거대한 영토를 가진 제국으로 성장한 고구려는 백제, 왜, 가야, 신라는 물론 북쪽의 거란과 숙신, 북연, 그리고 동부에 이르기까지 강력한 큰형님 국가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이 고구려는 하늘의 후손이라는 천손사상을 널리 퍼뜨리게 합니다. 부동산, 아니 정복사업뿐만 아니라 나라 안을 돌보는 데도 소홀함이 없던 광개토대왕은 멸망 직전의 위기에 처했던 고구려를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영광의 대고구려로 성장시킨 우리 민족의 정복 끝판왕으로 기억되겠죠? 다음 시간에는 삼국 중 가장 약소국이었던 신라를 삼국통일의 주인공으로 만든 두 죽순 브로맨스 커플을 만나볼 텐데요. 과연 이 죽순남들이 어떻게 다이나믹 듀오가 되어서 역사를 빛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